오늘 느헤미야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대하는 자세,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말씀으로 부흥되고 있으십니까? 네. 어떤 분들은요, 아니 교회 부흥은 교회가 되는 거지 내가 무슨 부흥이야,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올해 우리 교회는 표어가 말씀으로 부흥하는 교회. 한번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으로 부흥하는 교회. 할렐루야. 영적인 비전으로 삼고요, 나가고 있는데, 말씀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된다는 것이요, 그냥 그저 보기 좋고 듣기 좋은 그런 어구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우리 성도 수가 줄어서 부흥해야 되겠다. 성도가 많이 늘어야 되겠다. 그 뭐 제가 아주 그럴싸한, 예, 듣기 좋은 그런 표어를 만든 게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 자신들이요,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부흥을 경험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가 부흥되는 실제를 경험해야 됩니다. 매일마다 말씀으로 바로 서고요. 그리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그런 경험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요, 말씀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도 말씀으로 말미암아 극복할 수 있고요. 말씀을 읽으면서 해결을 받고, 또 허했던 내 마음이 말씀 때문에 채움을 받고, 또 의미 없었던 삶에 의미가 생기는, 그래서 비전을 발견하는 그런 경험들이 바로 부흥하는 경험들입니다. 힘이 없었던 매일매일에 내 삶에 힘이 생기고 활력이 생기는 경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그런 경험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부흥이에요. 부흥을 영어로 보니까 revive라고 하더라고요. revive, revive. 다시 말해서 restore to life. 생명이 회복되다. 또 regain life. 생명을 다시 얻다. 다시 살아나다. 이런 뜻이죠. 생명이 없었던 곳에 생명이 주어지는 것, 부여되는 것. 그래서 활발하지 않았던 것이 활발해지는 것이 바로 부흥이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은요, 우리의 실체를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예, 지난번에 말씀 같이 나눈 적이 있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가지니. 우리 지난번에 포도나무 같이 봤지만 어떤 포도나무는요, 가지랑 이 줄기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또 어떤 포도나무 보니까 줄기는 아주 그냥 엄청난 굵은 나무처럼 막 이렇게 있고요. 아, 거기서 나오는 가지가요, 얇더라고요. 얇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이 줄기를 또 꺾으면 꺾을 수 있을 것처럼 <clears throat> 줄기는 두껍고 가지는 얇은 그 얇은 가지에서 엄청난 포도나무들이 맺히는 것, 맺히는 겁니다. 그래서 잘못 보면 이게 두 개체일 수 있겠다 이런 아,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줄기와 가지가 나뉠 수 없는 한 생명이라는 것이죠. 언제? 붙어 있으면, 붙어 있으면, 예. 붙어 있으면 그래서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가지가 줄기부터 떨어지면 생명에서 바로 끊어지는 겁니다. 거기 아무리 많은 열매가 맺혀 있어도 끊어지는 순간 그 열매는요, 썩어져가는 열매가 되는 겁니다. 부흥이라는 건요, 이 줄기로부터 가지가 붙어 있는 것이고 혹시 떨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붙는 겁니다. 떨어졌던 가지가 다시 붙으면 그때부터 다시 생명이 공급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다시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부흥이란 매일 아침 매일매일 하나님께 다시 붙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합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날은 하나님 안에서 의미가 있는 날. 그러면 그날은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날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요, 세상으로 기쁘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붙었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그것이 내가 목도됨으로 말미암아 그냥 너무 행복한 거예요. 만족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기쁜 삶, 그 삶을 우리가 바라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요, 말씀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행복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바로 알면 즐거워진다는 것이죠. 이건 세상에서 즐거운 것과는 차원이 다른 즐거움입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믿음으로 행복해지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실제입니다. 이것이 실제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행복해져야 돼요. 우리가 믿음으로 먼저 행복해지지 않으면요, 아무리 부흥 부흥 외쳐도 그 안에는 그것은 말로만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으로 행복해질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말씀의 행복의 경험을 주십니다. 말씀을 듣고 삶의 문제들의 해답을 얻고 계십니까? 네. 말씀을 듣고 실천했더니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런 능력들을 경험하고 있으십니까? 이런 행복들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말씀으로 부흥하는 교회, 말씀으로 행복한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욕구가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욕구를 가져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들 가운데서 발생하는 큰 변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어떤 일을 하려는 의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리면 삶의 어떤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어, 예수, 예르, 아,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혔다가 다시 회복돼서 돌아왔죠. 귀환했습니다. 그냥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돌아왔기 때문에만 기쁜 게 아니에요. 만약에 그랬다면 자신의 집을 되찾고 자신의 잃어버렸던 가족을 되찾아서 기쁘다면 팔 장이 아니라 칠 장에 행복하다는 말씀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칠 장에 행복하다는 말씀이 나온 것이 아니라 팔 장에 행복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 있는 진정한 기쁨과 행복의 원인은 바로 말씀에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서 행복이 그들 가운데 찾아온 겁니다. 근데 그들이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냐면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알고 싶고 듣고 싶고 가지고 싶고 더 알고 싶은 마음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 본성에 거하였더니 칠월에 이르러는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하매, 모든 백성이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했다는 거예요. 청했다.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사람인 이 에스라가 여러분 제발 한번 이 하나님 말씀을 좀 들어보십시오 하고 부탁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을 끌어다가 와서 앉힌 것이 아니에요. 생업에 바빠서 말씀을 신경 쓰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한 번이라도 좀 나와서 한번 좀 말씀을 들으라고 강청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백성들 스스로가 하나님 자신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듣기 원해서 말씀을 전해달라고 에스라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시는 그 음성이 무엇인지를 궁금해하고 있는 거죠.
간절히 사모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뿐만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나갑니다. 이 절 보니까 칠월 일일 날 수문 앞 광장에 모든 백성이 이른 아침부터 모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 앞에 찾아 나온 것이죠. 에스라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와서 회중 앞에 그 들려주는데 삼 절 보니까 말씀 듣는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또 읽겠습니다. 시작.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오전까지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자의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새벽부터 언제까지요? 오정이 언제일까요? 정오예요. 열두 시입니다. 보통 여보, 여, 어, 여러분 새벽을요 오전 여섯 시라고 가정해도요 여섯 시간을 읽은 거죠. 보통 일곱 시를 새벽이라고는 안 하니까. 그죠? 여러분 지금 우리한테 여러분이 말씀을 여섯 시간 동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면 여섯 시간 후에 여기 앉아 계실 분이 얼마나 계실까요? 주여. <laughs> 여러분, 당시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은요, 지금과 같은 설교가 아닙니다. 예. 미사여구와 이해하기 쉽도록 어떤 막 예화를 넣어서 하는 설교가 아니라 그저 성경 자체를 읽는 일이에요. 그리고 좀 말이 표현이 어려우면 그것을 설명해 주는 겁니다. 여섯 시간 성경을 에스라가 읽, 읽는 겁니다. 읽는 사람도 여섯 시간 동안 읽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요. 가만히 앉아서 듣는 사람도 얼마나 사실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한 자리에서 그 말씀을 듣고 있는 겁니다. 성경학자들에 의하면요, 이 사람들이 말씀을 앉아서 듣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다 서서 들었을 거랍니다. <clears throat> 요새도 어떤 교회 가보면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는 다 서서 읽으시는 교회 있죠. 전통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서서 읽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죠. 정말 그랬다면 여섯 시간 동안 한 자리에서 서서 성경을 들었다는 겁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삼 절 후반부 보니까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 듣는 자세를 서술하는 것이죠. 귀를 기울였다는 것은 집중해서 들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히브리어 원어 뜻을 보니까 백성들의 귀가 율법으로 엘, 향했다. 영어로는 toward, 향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들을 때 그 사람의 말에 관심이 있거나 그 사람을 좋아하면 우리가 귀가 점점점 앞으로 갑니다. 그죠? 저도 설교를 할 때 어떤 분이 정말 말씀을 사모해서 듣는지 알 수 있어요. 점점점 이렇게 앞으로 오면은 아, 정말 사모하면서 듣고 있구나. 근데 점점 뒤로 가거나 거기가 점점점 이렇게 떨어지면 아, 그렇구나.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laughs> 네, 우리가 정말 듣고 싶은지 아닌지 뭐가 먼저 아냐면 우리 몸이 먼저 알아요. 네, 우리 몸이 먼저 반응한다는 겁니다. 귀가 향하고 그리고 몸이 향할 정도로 말씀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말씀에 대한 욕구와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진정한 말씀으로의 행복이 있었다는 것이죠. 말랐던 눈물도 주셨고 그쳤던 기쁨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욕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로 나가셔야 돼요. 한 목사님이 중국의 이 지하교회에 방문해서 예배를 인도했답니다. 한 시간 안에 이제 모든 예배가 끝마치게 됐습니다. 근데 성도들이 말씀을 좀 더 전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좋습니다. 두 시간 했답니다. 두 시간. 그, 그 시간 이제 막 말씀을 전하는데 두 시간을 딱 전하니까 벌써 달, 다리에 통증이 일어나기 시작하더래요. 저도 이번에 가서 네 시간을 강의를 했는데 한 시간 지나니까 벌써 허리가 뻐근해 오는 거예요. 네. 두 시간을 이제 마쳤어요. 이제 이번에는 성도들이 목사님에게 어떻게 말했을까요? 의자를 가져다 주면서, 네, 더 말씀을 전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할 수 없이 목사님이 네 시간 집회를 인도를 한 겁니다. 제가 네 시간 강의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시간 강의해보니까요, 뱃속이요, 텅 비더라고요. 허해요. 네. 지난 캄보디아에서 도착하자마자 열한 시에 도착했거든요. 강의 준비를 한 시까지 끝마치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새벽 예배 갔다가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강의했는데 얼마나 피곤한지 그래도 소용없는 거예요. 그냥 해, 하라는 거예요. 하랄 때 해야 하잖아요. <clears throat> 네. 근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오래, 오래 예배 드리는 일이 없죠. 네. 목사님이요, 그래서 더 이상 무엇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지쳤답니다. 이렇게 예배가 끝났을까요? 네. 중국 성도들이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목사님, 힘드시죠? 누워서 말씀을 전해주세요. 그래서 그날 예배가 계속됐습니다. 언제 끝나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이런 말씀에 대한 욕구의 간절함이 있으셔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간절한 욕구가 생기면요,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그 간절한 것을 붙잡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실천한다는 거예요. 안 되면 되게끔 방법을 강구합니다. 제가 이제 몇 주 전에 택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마침 그때 우리 선교사님이 교회에서 묵고 계셨죠. 그래서 제가 교회에서 일을 좀 잘 보지 못하고 다른 곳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택배 오는 시간을 계속 놓치는 겁니다. 계속 쪽지만 붙이고 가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남, 남, 남긴 노트를 가지고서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예, 택배 번호를 치니까 다른 딜리버리 옵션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교회로 하지 않고 제가 아, 살고 있는 집으로 옵션을 바꿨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받았어요. 무슨 말입니까? 제가 택배를 받고 싶으니까 아, 오늘 못 받았네. 에이, 포기하지 뭐. 어쩔 수 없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택배를 꼭 받아야 되니까 어떻게든 택배를 받을 수 있도록 방법을 만드는 거예요. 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요, 혹시 이렇게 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유, 오늘 못 들었네. 어쩔 수 없지. 다음 주 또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오는 그런 욕구가 우리 가운데 회복돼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의 간절한 욕구는요, 우리로 하여금 성경을 아는 자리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진지한 반응이 있으셔야 됩니다. 진지한 반응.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도요, 우리가 진지하게 반응하지 않으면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 역사가 없습니다. 말씀 앞에 진지한 경청, 그리고 믿음의 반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지한 반응의 모습이 말씀되어 있는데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스라가 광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느니라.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했다. 그리고 몸을 숙여서 하나님을 경배했다. 여러분, 진지하게 말씀에 반응하는 거예요. 말씀을 그냥 넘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는 얘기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멘으로 받는 것이죠. 아멘, 우리가 뜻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뜻이죠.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주시는 말씀에 맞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내가 동의합니다.
이러한 진지한 반응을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구 절 보니까 그 말씀을 듣고 백성이 다 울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울었다. 말씀을 듣고 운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되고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니까 나의 허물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얼마나 교만했고 내가 얼마나 연약했고 하나님 도우심이 없이는 내가 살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자인지를 깨달을 때 부끄러운 마음에 또 돌이키는 마음에 또 다짐하는 마음에 눈물을 흘리게 되는 것이죠. 이런 진지한 반응들이 우리 가운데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그저 한번 듣고 잊어버리는 말씀이 되지 않으시기를 원합니다. 데살로니, 아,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보니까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말씀을 듣는 자세가 나오는데 들어보시기, 들어보십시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그들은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다고 분명히 기록합니다. 설교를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주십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진지하게 받고 아멘으로 응답하셔야 돼요. 그 가운데 눈물도 있고 기쁨도 있고 그, 그렇게 회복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 세 번째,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이요, 언제 성장하게 될까요? 말씀을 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 듣고 순종하지 않으면 그 신앙은요, 오히려 퇴보합니다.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듣고 순종하셔야 돼요. 실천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사셔야 돼요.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상한 장면이 나옵니다. 말씀을 듣고 좋아서 울고 웃고 하는 사람들에게 에스라가 그만 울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 절 보니까 <clears throat> 맨 마지막 절에, 맨 마지막 줄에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에스라가 말하는 거예요. 아, 지금 말씀으로 말미암아 감격해서 흥분해서 어떤 사람은 회개함으로 어떤 사람은 정말 기쁨으로 정말 그렇게 눈물과 웃음으로 충만할 때 갑자기 에스라가 찬물을 확 껴, 껴 얹는 겁니다. 울지 말라는 거예요. 웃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근데 아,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십 절 보면 그 의도가 파악이 되죠. 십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느헤미야가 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셔라. 그 다음에 근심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 무슨 얘기냐면요. 듣고 울고 듣고 기뻐하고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실제로 기쁨으로 또 때로는 회개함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살라는 거죠. 살라. 성전에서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을 기뻐했던 것처럼 삶의 현장에서도 그렇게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뻐해라. 근데 순종이 참 말은 쉬운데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캄보디아를 가기 전 화요일입니다. 그 연아가 이제 다니는 그런 학교가 있잖아요. 스케줄이 바뀌어서 선생님이 이제 집으로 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선생님이 처음 학-, 예, 집에 오시는데 좀 선생님이 낯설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하겠죠. 아, 적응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할 수 있는데, 근데 굉장히 선생님이 머뭇머뭇하시고 쭈뼛쭈뼛 하시는 거예요. 나중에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이분이, 이분이 처음에 이게 집에 오셔서는요, 굉장히 좋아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집에 이제 그 벽에 보면 말씀 두 구절이 붙어 있습니다. 아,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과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인데 각각 이런 구-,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Not by sight, but by faith. 그 다음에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은 <clears throat> 이 말씀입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예. 여호수아의 그 다짐, 결단의 고백이었죠. 이 두 구절을 항상 붙여놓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항상 기도하며 묵상하는데, 이제 이 선생님이 이 두 구절을 보더니, 야, 믿는 분이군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미국 사람입니다. You are a believer. 이렇게 하면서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이 사람도 믿는 사람인가 보구나. 믿는 사람이 연아를 가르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제 가르치고 계시는데 갑자기 이제 점심시간이 됐습니다. 같이 식사를 하는데요. 갑자기 이분이 자기 얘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자기의 어려운 얘기를 막 시작해요. 굉장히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프로페셔널하지 않은 행동이죠. 자기도 스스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 this is not really professional 막 그러면서 어, 프로답지 않은 행동이지만 그래도 어, 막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술술 자기 얘기를 시작합니다. 아마 성령님께서 강권하셨던 것 같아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기는 어릴 때부터 아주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대요. 근데 지금은 믿음을 잃어버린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지금은 지금 자신의 남자친구와 동거를 하고 있답니다. 근데 하나님 자꾸 그 집에서 나오라는 감동을 주신대요. 일 년 반 동안이나 어, 그 전부터 감동을 주셨는데 일 년 반 동안이나 계속 그 감동을 무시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동안 여러 차례 기회를 주셨는데 자기는 실천을 못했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왜 실천을 못했냐고 물어봤더니 여러 가지 걱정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사람의 사랑을 잃을까 봐 걱정이 돼서 못 나오고, 두 번째는 그 남자친구 집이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서 나오면 어디서 살지 살기 쉽지 않아서 못 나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오면 하나님이 책임질 것을 안 돼요. 그런데도 순종해서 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생님, 하나님 말씀이 순종하지 않으면 거기서 하나님 역사는 끝납니다. 절대 하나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악한 영은요, 절대 하나님의 감동을 실천하게끔 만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받게까지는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감동을 실천하지 못하게, 순종하지 못하게 여러 가지 환경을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서 주저앉게 되면 우리의 신앙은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디면 하나님 역사하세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딛는 믿음의 발걸음이 없으면, 순종하고 실천하는 그 어, 행동이 없으면 내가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들어도 은혜의 말씀을 들어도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도태되는 것이죠. 순종해야 성장합니다. 순종해야 참 기쁨이 찾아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이야기 드리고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미국 건국 초창기에 미네소타 주에 하고 위스콘신 주의 경계에 있는 그 미시시피 강이 있는데 그 강둑에 한 지친 여인이 있었대요.
때론 그때는요, 이른 겨울이었는데 그 강의 표면이 얼음으로 뒤덮여 있었다는 것이죠. 이 강을 건너야 되는데 근데 다리가 안 보이더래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벌써 밤이 어둑어둑 이제 짙어오고 지금 어떻게 다시 돌아갈 수도 없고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고민하다가 한 가지 결단을 했답니다. 아, 어떻게든 좀 가보자. 어떻게 가야 되냐면 이제 얼음이 깨질까봐 <clears throat> 손을 양손을 대고 무릎을 대고 넓게 이 몸무게를 분산시킨 다음에 얼음이 깨지지 않도록 엉금엉금 아주 살살 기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기어가다 보니까 저 멀리서 강의 반대편에서 갑자기 마차 한 대가 이렇게 오더랍니다. 먼지를 막 풀풀풀 하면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오는데, 그런데 강가에 다가왔는데 속도를 줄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더니 강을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겁니다. 강 그 얼음 위를 막 마차가 달려서 지나갔어요. 네. 알고 봤더니 그 강의 얼음이 그만큼 두꺼웠다는 거죠. 네. 갑자기 이 엉금엉금 기어가던 여자가 자신 스스로 어떻게 생각되겠습니까? 바보스럽다고 생각되지 않았겠습니까? 일어가, 일어나가지고 아무 두려움 없이 걱정 없이 막 달려가는 거예요. 네. 걱정하지 않아도 됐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반석이시라고, 하나님이 나의 너의 도움이 되신다고 말씀으로 약속해 주시고 이미 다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이 여인처럼 의심하면서 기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든 의심을 다 내려놓고 우리 반석이신 하나님께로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안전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기쁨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회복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